이번 챕터에서는 루브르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루브르가 원래는 박물관이 아니고 궁전이었다 라고 알고 오시는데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맞는 부분은 왕궁으로 쓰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다른 용도가 있었는데요. 뭐였을까요? 바로 요새입니다. 이곳 루브르가 맨 처음 만들어졌을 때에는 요새로 쓰였는데요. 혹시 노트르담 대성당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노트르담 대성당이 있는 곳이 시테섬이죠. 시테섬은 파리의 역사가 시작된 파리의 발상지로 1200년대만 해도 파리 시민의 대부분은 시테섬에 모여 살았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지금과는 다르게 프랑스 노르망디 지역까지 영토를 확장해서 파리 코앞까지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군이 툭하면 파리를 침략했었습니다. 그러자 왕이었던 필립 2세가 파리 시민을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시테섬 근처에 요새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 루브르였습니다. 이렇게 요새로 쓰이던 루브르는 1380년도부터 변화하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왕이었던 샤를 5세는 궁전이 시테섬 안에 있다는 점이 섬의 특성상 고립될 수 있어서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새로 사용되던 루브르의 내부를 리모델링하고 궁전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루브르는 궁전이 된 거죠. 그러다가 프랑수아 1세 때 이곳을 르네상스 양식으로 새롭게 다시 만들기 시작해서 그의 아들인 앙리 2세 때 르네상스 양식의 루브르 궁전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앙리 2세가 죽고 앙리 2세의 아내였던 카트린 드 메디치가 죽은 앙리 2세를 대신해 프랑스를 섭정하는데요. 카트린 드 메디치는 그녀의 성을 들으면 알 수 있듯 피렌체에서 르네상스를 탄생시켰던 메디치 가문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나 좋은 것을 많이 보고 자랐을까요? 예쁜 것만 보고 자란 카트린느의 눈에는 루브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준 높은 취향에 걸맞는 멋진 궁전을 루브르 옆에 짓는데요. 바로 튈르리 궁전입니다. 그 후 앙리 4세 때 루브르와 튈르리 궁전을 잇는 통로 건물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지금의 드농관입니다. 그 후에 우리가 잘 아는 인물이죠. 태양왕 루이 14세 때 궁전으로 잘 사용하던 루브르에서 돌연 베르사유로 거처를 옮기는데요. 그렇게 비게 된 이 공간을 왕실 화가들의 학원으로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루이 14세 이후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루브르를 박물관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가지고 온 수많은 작품과 유물들로 루브르 박물관을 가득 채우죠.
나폴레옹의 조카인 나폴레옹 3세 시절엔 루브르 3개 전시관 중 하나인 리슐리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현재 루브르 대부분의 모습이 완성이 되죠. 그런데 제가 아까 앙리 2세의 부인이었던 카트린 드 메디치가 튈르리 궁전을 만들었다고 했었는데요. 그 궁전은 현재 루브르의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아쉽게도 현재 튈르리 궁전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1871년 파리 코민 사건이라고 해서 당시 부패한 왕정에 대항해서 파리 시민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노트르담 대성당, 파리 시청이 다 불질러지고요. 특히 부패한 왕정을 상징하는 튈르리 궁전을 아예 불태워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기술력으로 우리는 불타 없어진 장소들 다 복원할 수 있습니다. 그쵸? 남대문도 복원했고 노트르담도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튈르리 궁전도 복원을 하려면 할 수는 있지만 굳이 부패한 왕정을 상징하는 곳을 복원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견이 대두되면서 하지 않은 것이죠. 카트린 드 메디치부터 루이 14세에 이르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아주 화려하게 만들어졌던 튈르리 궁전인 만큼 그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것은 건축적인 면에선 좀 아쉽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루브르의 역사이고요. 루브르의 지금 모습은 이런 긴 시간을 거친 뒤 1981년 실행된 그랑 프로젝트라는 대규모 건축 프로젝트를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챕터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81년 프랑스 대통령으로 미테랑이란 사람이 당선됩니다. 그는 예전에 화려했던 프랑스 문화예술이 점점 쇠퇴된다고 생각하고 다시 프랑스가 문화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그랑 프로젝트라는 초대형 건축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때마침 1989년이 프랑스 대혁명 200주년이기도 했기 때문에 명분이 좋았습니다. 이때 발표했던 그랑 프로젝트 때 만든 대표적인 건축물을 소개하자면 오늘 우리가 볼 루브르의 유리 피라미드가 있고요. 오르세 미술관, 라데팡스 개선문, 라빌레트 공원, 그리고 우리나라 직지심체요절이 보관되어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 프랑스 국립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모두가 지금은 파리를 대표하는 건축물이 되었지만 처음 만들어질 땐 아주 거센 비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 유리 피라미드는 논란이 장난이 아니었는데요.
이 피라미드라는 게 사실 프랑스를 상징하진 않잖아요. 네, 바로 이집트 상징물이죠. 그런데 이집트 상징물인 피라미드를 프랑스를 대표하는 루브르 박물관 앞에 만든다고 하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당장 계획을 취소해라 라고 프랑스 시민들이 난리가 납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예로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었던 동대문 운동장을 철거하고 영국의 건축가 자하 하디드가 DDP를 만들었을 때도 엄청난 비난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루브르는 DDP보다 더 심한 비난을 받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유리 피라미드는 중국계 미국인 건축가인 이오밍 페이란 분이 만들었는데요. 이분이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페이는 미테랑 대통령이 그랑 프로젝트를 진행할 거란 소식을 듣고 설계 공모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루브르 설계안을 만들어 여러 인맥을 통해 미테랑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자신의 프로젝트를 이렇게 브리핑합니다. 대통령님, 현재 루브르는 건축물 세 동 중에 한 동을 기획재정부가 사용하다 보니 동선이 중간에 막혀서 박물관 내부를 구경하기가 매우 불편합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획재정부를 다른 곳으로 옮기고 건물 세 동 전체를 박물관으로 이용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폴레옹 광장 지하에 큰 홀을 만들어서 그곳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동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하홀에는 지하에 있다는 답답함을 주지 않기 위해 지금 주차장으로 쓰이는 광장에 유리로 된 피라미드를 만들어서 지하홀로 자연 채광이 풍부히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채광을 위해 피라미드를 설치하는 이유는 피라미드 지하에는 값비싼 보물들이 묻혀 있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는 영원을 상징하죠. 그래서 프랑스의 상징인 루브르가 피라미드같이 영원하라는 의미를 담아 피라미드로 제작하겠습니다. 라고 멘트를 마무리합니다. 페이의 이야기를 들으니 어떠신가요? 저라도 혹했을 것 같은데요. 단순히 멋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기능과 멋을 동시에 잡을 수 있고 게다가 의미까지 좋으니 미테랑 대통령은 페이의 유리 피라미드 제안을 수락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대혁명 200주년인 1989년에 맞춰서 피라미드가 일반 대중들에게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되고 나서도 유리 피라미드에 대한 극찬과 비난이 공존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뛰어난 예술작품 중에 처음부터 극찬을 받은 작품은 몇 없죠. 시간이 흘러 지금 이 피라미드는 그때의 비난은 뒤로 하고 루브르를 대표하는 시그니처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멋도 멋이지만 페이가 말한 것처럼 예전과는 다르게 루브르에 입장하는 동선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전엔 입장을 어디서 해야 하는지부터 혼란스러웠거든요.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피라미드 앞으로 와서 줄 서서 들어가면 되니 훨씬 편리해진 것이죠. 그리고 루브르 건물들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건물이 디귿자로 되어 있다 보니 안에서 움직일 때도 동선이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하를 다 이어지게 만들면서 예전보다 훨씬 더 관람하기가 편해졌습니다. 자, 유리 피라미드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들려드리기로 하고요. 입장 전 다음 챕터에서 오늘 우리가 방문할 리슐리외관, 쉴리관, 드농관의 이름이 어디서 유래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루브르에는 리슐리외관, 쉴리관, 드농관 이렇게 총 3개의 전시관이 있습니다. 이 전시관들의 이름은 프랑스의 유명한 인물들 이름을 따서 만들었는데요. 이번 챕터에서는 이분들이 어떤 인물들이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리슐리외는 카톨릭 신부로 추기경의 자리까지 오른 인물인데요. 종교인으로만 계셨던 분은 아니고 당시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3세의 신임을 얻어서 프랑스의 재상으로 선임되어 프랑스가 중앙집권 체제를 이루는데 많은 공을 세웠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분이 루브르의 세 전시관 중 한 곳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아카데미 프랑세즈라는 문학협회를 창설했기 때문입니다. 이 협회는 멤버가 되는 것만으로도 큰 영광이라고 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협회인데요. 멤버 중에 우리가 아는 인물로는 레미제라블로 유명한 빅토르 위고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쉴리입니다. 쉴리는 프랑스 왕이었던 앙리 4세 아래에서 재무장관을 했던 분으로 앙리 4세의 오른팔이라고 불렸던 분입니다. 쉴리가 보필했던 앙리 4세는 프랑스 부르봉 왕가를 개창한 왕인데요. 프랑스에서는 루이 14세와 더불어 가장 뛰어났던 왕이라고 평가받는 분입니다. 하지만 앙리 4세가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쉴리 덕분입니다. 쉴리는 세금을 징수할 때 횡령이나 탈취를 엄격히 금지하여 국민들에게 불이익이 없도록 하였고요. 쓸데없는 국가기관 사무실 이용으로 돈 낭비하지 않도록 불필요한 사무실을 다 없애는 등 국가를 청렴하게 운영하여 국민들이 왕을 따르게 하는데 크게 일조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유로화를 쓰기 전 프랑을 쓸 때 100프랑에 쉴리의 얼굴이 새겨질 정도로 프랑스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은 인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농관의 드농은 루브르 초대 박물관장의 이름입니다. 드농은 조예가 깊은 예술가였습니다. 그리고 외교관으로 활동하며 여러 나라에서 생활을 했었죠. 드농은 나폴레옹이 이집트로 원정을 갈 때 같이 따라갔었습니다. 원정 참여의 목적은 바로 외국의 값비싼 문화재를 프랑스로 가지고 오는 것이었는데요. 루브르에 보관되어 있는 엄청난 양의 이집트 유물들이 전부 그때 가지고 온 것들입니다. 돈 주고 사왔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강탈에 가깝습니다. 드농은 이집트를 시작으로 나폴레옹의 원정에 따라다니면서 전 세계 귀중한 유물들을 다 프랑스로 가지고 오죠. 그래서 루브르가 이렇게 대단한 컬렉션을 가질 수 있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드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전시관 중 한 곳에 본인의 이름을 올릴 수 있었고요. 루브르의 세 전시관 중 드농관에 우리가 아는 작품들이 가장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우리가 방문할 세 전시관의 이름의 인물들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 우리는 리슐리외관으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입장할 때 티켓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티켓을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되셨으면 리슐리외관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슐리외관에서 티켓 검사를 다 하신 뒤 다음 챕터를 들으면서 이동해 주세요.